너 누구냐?
너 누구냐? 지금은 처음으로 초음파를 보러 가는 길이랍니다.
이런 데로 가야 될까 봐. 게 아니다라는 거.
제가 제가 아기 집을 확인했답니다. 와!
박수! 우리의 아기가 집이 생겼습니다.
예정일은 10월 12일에서 14일 사이라고 합니다.
그렇죠. 이제는
5주차 임산부입니다.
와 축하합니다.
까불지 마세요, 저에게 이제. 준비했어, 근데.
먼저 첫 번째 순서
복도 많다.
진행해 주세요.
시, 시, 시작.
오,
사랑하는 엄마의 생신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어머니 생신 축하합니다. 오, 네요.
있겠습니다.
용돈 수여식이 있습니다.
오, 고마워요.
있습니다.
아유, 뭐 용돈 씩이나 이렇게. 우와.
많이 나왔는데 이제
언제 썼대?
오, 고마워. 잘 쓸게.
민호
두 번째 순서 편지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
자 편지 수요식 있겠습니다.
아이고, 고마워.
지금 읽으면 전주 울 것 같은데 엄마.
안 울어.
아 또 임신 그거네.
어, 어, 어.
상상 임신?
진짜? 진짜?
응.
지혜가 엄마가 됐어요.
오,
이제 엄마가 울 차례다.
너무 좋다.
어, 빨리 읽어봐.
너무 좋다. 그러니까.
사진도 좀 보고 읽어보기도 좀 하고 해야지. 10월에 만난대. 10월?
너무너무 축하해.
네.
그럼 벌써 한 달 한 달 넘었네.
엄마 되고 아빠 되고.
왜 안 울어 엄마?
엄마 벌써 그렁그렁 했어.
어, 축하, 축하. 너무 좋다. 엄마 아빠한테도 얘기했어?
이제 제 제
이게 말씀드리려고.
어, 얼마나 좋아하시겠어.
이 이제 한
이게 애기 집이야.
음, 튼튼하네.
조그만한 게.
근데 이제
엄마 어떻게 알아?
여기가 애기야. 점이, 점이.
그러니까 애기 집.
까만 점이.
음 맞아. 어
그러니까 애기 집.
엄마 엄마가 봤을 때 딸이야 아들이야.
느낌이 아직 안 올 수 있어.
난 지금 이게 이게 멍해.
음.
지금 조금 되는 나도 그럴 것 같아.
아들 나올 거야. 아들 나올.
아, 나.
어, 너 울 것 같다고 했지.
엄마가 됐어요.
이제 엄마가 울 차례다.
서프라이즈.
10월에 만나.
아, 또 그냥 홍민호. 맑음이 엄마 잘 가.
어, 갈게.
어.